자, 이제 밥을 다 먹었습니다. 간에 기별도 안 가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살아야죠. 파이팅! 그래서 밥을 다 먹, 먹고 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허해서 까르푸에서 사온 이 캐슈넛을 좀 먹으려고요. 이 캐슈넛 딱, 딱 한 줌만 먹고 이제 먹으면서 오늘의 총평. 근데 저 뭐 먹을 때 얘기를 잘 안 해서 먹고 나서 다시 카메라 켜서 오늘의 총평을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이번에 대만으로 교환학생을 오게 된 학생입니다. 아, 제가 대만에서 있었던 기-, 생활들을 최대한 많이 기록을 해보려고 해요. 어, 현장에 가서 담는 거는 이제 차차 노력을 하겠지만 일단 집에서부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아직 바깥에서 카메라 들고 찍을 용기는 크게 나지 않는 것 같아서 이 집에서 안 그래도 혼자 심심하니까 그냥 뭐 친구랑 떠드는 것처럼 하고 어, 제 하루도 말로 기록할 겸 해서 이걸 시작하게 됐습니다. 어, 하면서 제가 준비하면서 궁금했던 거나 아 이거 뭐지 저거 뭐지 했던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한 번씩은 다시 다룰 예정이에요. 뭐 앞으로 남아있는 것들은 직접 가면서 영상을 찍어보기도 할 텐데 지금 제가 이미 했던 한 것들, 지금 뭐 자취방 계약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들은 최대한 말로 쉽게 설명을 해서 이 영상을 기록하려고 합니다. 예, 뭐 그렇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까지 있었던, 오늘은 이제, 오늘 날짜는 팔월 삼십일입니다. 팔월 삼십일 오후 이십이, 아, 오후 열 시예요. 그러니까 한국 시각으로는 열한 시죠. 음, 제가 원래는 팔월 이십오일 대만 입국을 해서 가족들이랑 오 일 정도 동안은 이제 정비를 하고 살 준비를 하고 그리고 여행도 다니면서 오늘 이제 부모님이 귀국을 하셨고 이제 오늘부터 완전 저 혼자만의 라이프가 시작이 돼서 이렇게 키게 됐습니다. 어, 그 오 일 동안 이, 이걸 못 켰던 이유는 아까 말했듯이 좀 창피한 것도 컸고 그리고 뭔가 부모님 앞에서 이걸 뭔가 막 하기에는 좀 부끄러움이 아직도 많아서 오늘부터 켜게 됐습니다. 음, 예, 뭐.
제 대만 생활 화이팅입니다.